이테는 허락하시고, 동사 가령 미완료 남성 3인칭 단수. 그러니까 내 마음이 영적인 뭐라고 그러죠? 기능이 있어야, 그죠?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판단하는 게 영적이잖아요. 피우니마티코스니까. 예? 예. 계산해보고 오면 티코스가 못돼. 내가 이게 안 되는데 뭐 이게. 그러면 이제 이 계산 신앙은 연단이 아직 안 채워져서 그래요. 연단이. 예? 예. 왜냐하면 죽도록 충성하라. 생명의 면류관을 주리라. 죽도록 안 충성하니까 풀면류관이 왔어. 그래가지고 다 시들어버리는 거예요. 예? 자, 원형은 나탄. 고전 히브리어 가보면 붙들어 매다. 내게 허락한 건 다 붙들어 매서 누가 못 가져가게 만드는 거예요. 그래서 선물, 민수기 8장 19절 그렇게 번역됐어요.